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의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이은혜입니다. 아직 한낮에 좀 덥기는 하지만 무더운 여름은 지나간 것 같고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같은 날씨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공원에 앉아서 산들산들 바람 소리 들으면서 휴식을 취하거나 아니면 창문 조금 열어놓고 낮잠 자기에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말을 기다리고 오늘은 열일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교통사고 중 빈번하게 일어나는 사고 유형 중 하나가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다가 사고를 당하신 경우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도 버스를 타고 이동하시다가 사고를 당하셔서 중상해를 입으신 사건입니다. 먼저 사고 영상을 좀 보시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이 사고 영상을 보면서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이 버스 기사님이 처하신 굉장히 난감한 상황인데요. 눈이 굉장히 많이 오는 날이었고, 그리고 앞에서 큰 화물 트럭이 오고 있는 상황이었고, 길 좌우 옆에는 드럼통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눈이 많이 왔기 때문에 길이 잘 분간이 되지 않아서 세우는 드럼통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드럼통에 서 있어서 길이 좀 더 좁아졌죠. 그래서 마주오는 화물차랑 교차해서 지나가실 수는 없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 버스 기사님은 난폭 운전을 하시거나 신호를 위반하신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좀 더 조심해서 운전을 하시긴 하셔야겠지만 상황이 좀 난감한 상황이었죠. 마주오는 화물차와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방향을 트셨던 것 같고, 옆에 이제 공사를 위해서 파놓은 웅덩이에 버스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물론 손해배상은 운전자와 운전자의 보험사에 청구하게 되지만 이 사건 같은 경우는 버스 기사님을 일방적으로 비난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저 개인적으로는 드는 상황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이 버스에는 여러 분의 승객이 탑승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앞자리에 타고 계셨던 피해자는 버스가 충격하면서 바닥으로 떨어지셨고요. 그리고 버스 바닥에 머리를 부딪히시면서 경추 손상을 입게 되셨습니다. 그 사람의 척추에는 목 뒤에 있는 경추가 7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요. 피해자는 6번째와 7번째 경추가 탈구되었고 7번째 경추는 심지어 피부를 뚫고 밖으로 나오는 개방성 골절을 입게 되셨습니다. 인체의 모든 뼈가 중요하겠지만 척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뼈 중에 하나인데요. 뇌신경과 우리 몸의 말초신경을 이어주는 다리와 같은 역할을 하는 척수신경이 그 척추뼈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뇌로부터 내려가는 운동신경과 그리고 몸의 말단에서 뇌로 올라가는 감각신경이 모두 지나가는 곳이 척수인데요. 피해자 같은 경우는 경추 안에 있는 경수 손상을 입으신 상황이었습니다. 이 경추 부분의 손상을 입으신 경우에는 사지마비로 이어지는 확률이 제법 높은데요. 이 피해자도 사지마비에 준하는 피해를 입으신 상황이었습니다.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면서 신체감정이라는 절차를 거친다는 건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 피해자 같은 경우도 사고일로부터 약 1년 6개월이 경과한 시점에 신체감정을 받으셨습니다. 신체감정은 피해자가 자신의 손해의 정도 그리고 손해의 범위 등을 입증하기 위해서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 신체감정을 통해서 후유장애의 정도, 그리고 향후 치료의 필요성, 노동능력 상실 정도, 간병의 필요성, 그리고 남아있는 여명 등을 평가받게 됩니다. 이 사건은 피해자가 경추 손상을 입으셨기 때문에 신체 감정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신경외과 파트였습니다. 신체 감정인의 의견을 같이 한번 보시죠. 이 신체 감정서는 저희가 사건을 하면서 직접 받은 감정서인데요. 부상의 부위 및 정도를 보시면 경수부 손상 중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자각적 증상 및 타각적 증상을 보시면 이 피감정인 이 피해자분은 목에 기관절개술을 하신 상태였고요. 소변은 도뇨관으로 유지하고 계셨고 사지마비에 의해서 보행이 불가능한 상태이셨습니다. 사지의 근위축 소견이 확인되었고 하지는 완전마비 그리고 상지는 근력이 저하되신 상태였습니다. 독자적으로 휠체어를 이용하시면서 보행하기는 어려운 상태셨고요. 경추 손상을 입으셔서 그러신지 가슴 아래로 감각 소실이 동반되어 있어서 욕창까지 있는 상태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병적 증상은 외상으로 인한 것이라고 감정서에 분명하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피해자의 경우는 경추부 척수 손상으로 사지마비가 오셨는데 호전 가능성이 없으신 상태였고요. 여명기간 동안 향후 치료가 필요하다라는 의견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맥브라이드 평가 방식에 의하면 노동능력 상실률은 100%셨고 수상일로부터 영구장애로 남으신 상황입니다. 이 피해자분은 하지는 완전마비 상태, 상지는 불완전마비 상태로 공간을 이동하시거나 식사하실 때, 목욕, 대소변, 그리고 침대로 이동하실 때, 옷을 갈아입으실 때 등 타인에게 완전히 의존하셔야 되는 상태로 여명기간 동안 하루 12시간의 개호가 필요한 상황으로 판단된다는 감정의의 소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에게 남아있는 여명은 정상인 여명의 약 52%로 예상된다라는 감정의의 의견이 있었고요. 이 피해자분에 대한 신체 감정이 신경외과에 관한 것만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향후 치료가 필요한 다른 과에 대한 신체 감정도 같이 이루어졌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신경외과 파트였습니다. 저희 윤앤리는 이러한 신체 감정 결과를 토대로 청구 취지 및 청구 원인 변경 신청서를 작성해서 재판부에 제출하면서 피해자의 손해액을 특정하였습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대형 보험사들은 피해자의 고통에 공감해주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물론 이 사건은 보험사가 아니라 버스 공제조합 측과 이루어졌는데요. 저희가 작성한 청구 취지 및 원인 변경 신청서에 대해서 상대 측에서는 크게 두 가지의 반론을 펼쳤는데요. 첫 번째로는 개호의 필요성에 대한 부분이었고 두 번째로는 일실이익에 관한 부분이었습니다. 먼저 개호에 관한 부분인데요. 신체감정서에 의하면 피해자는 하루 12시간의 개호가 필요하다라는 의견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버스 공제조합 측에서는 피해자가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다는 이유로 하루 4시간의 개호로 충분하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감정서에 기재되어 있는 피해자의 상태에 대해서 자세히 읽어만 봤더라도 이런 주장을 할 수는 없었을 텐데요. 이 피해자는 사지마비 상태셨고 스스로 하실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수면 시간을 제외하고라도, 아니 수면 중에도 욕창이 있으셨기 때문에 2시간마다 체위 변경이 필요하신 상황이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루 4시간만 간병인의 도움을 받으면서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지 상대 측에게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실수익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일실수익은 소득을 증명할 수 있다면 그걸 기준으로 하고요. 그렇지 않다면 일용노임을 기준으로 산정하게 됩니다. 현재 판례에서 인정되고 있는 월 가동일수는 22일로 일용노임 곱하기 22일이 월 소득에 대한 기준이 됩니다. 이 사건뿐만 아니라 운전자 측 보험사나 공제조합 측에서는 이 월 가동일수를 22일이 아닌 18일 또는 그 이하로 해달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이러한 이유는 지난 2월에 서울중앙지방법원 항소부에서 나온 판결 때문입니다.
지난 2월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사항소 제4부에서는 근로자의 월 가동일수를 22일이 아닌 18일로 인정한 판결을 내린 바 있는데요. 이 사건은 교통사고로 인한 손해배상 사건은 아니었고 의료 과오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 판결이 나온 이후로 보험사 측이나 손해를 배상해야 되는 측에서는 월 가동일수를 낮추려는 주장을 계속 계속 하고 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그 이후에 재판부에서 22일 미만을 인정한 판결은 없었습니다. 이에 대한 저희 윤앤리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런데요. 제가 조금 오버하는 걸 수도 있지만 손해액을 산정할 때 치료비나 아니면 개호비 같은 경우는 교통사고로 입은 내 신체 손상에 대해서 내가 지출해야 되는 비용을 의미한다라는 생각이 들고, 일실 수익 같은 경우는 내가 건강한 삶을 잃어버린 대가로서 산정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건강한 삶이 가진 가치라는 걸 금전으로 환산할 수는 없죠. 하지만 손해액이라는 건 결국 금전으로 계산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기준이랄 게 없으니 일실소득이라는 기준을 마련한 게 아닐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그 기준이 되는 도시 일용노임은 1년에 2번 발표가 되고요. 올 9월 1일자로 발표된 도시 일용노임을 살펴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2021년 9월 1일 기준으로 발표된 보통 인부의 일용노임은 14만 4,481원입니다. 약 2년 전인 2020년 1월에는 13만 8,290원이었는데요. 이 기준이 올해 말까지 적용된다고 보면 2년간 약 5,800원 정도가 상승한 것입니다. 피해를 보상해야 되는 측에서는 월 가동일수를 22일이 아닌 18일로 축소해달라는 주장뿐만 아니라 기준이 되는 일용노임을 도시일용노임 기준으로 하지 말고 최저임금으로 해달라는 주장을 하기도 하는데요. 상대 측 변호사를 미워하면 안 되지만 그런 서면 읽으면 솔직히 욕 나옵니다. 사고로 인해서 건강한 삶을 잃어버린 그 대가를 축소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건으로 다시 돌아오면요. 재판부는 13억 원을 지급하라는 화해권고 결정을 내립니다. 재판부에서 화해권고 결정을 내릴 때는 그 이유를 상세하게 기재하지 않기 때문에 왜 이런 결정이 나왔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저희가 나름 분석해본 결과로는 재판부에서 1일 1인의 개호를 인정한 걸로 생각이 되고 월 가동일수는 22일을 인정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간병인의 필요에 대해서 1일 12시간이라는 신체감정의의 의견을 받아들여 주지는 않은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한데요. 그렇다고 상대 측의 주장을 받아들여 주지는 않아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피해자 측의 억울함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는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버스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면서 경추 신경이 손상되어 중상해를 입으신 피해자를 조력한 사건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환절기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안전운전, 방어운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